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은 across 두 번째 여러 생활체 표현들을 하나씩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We gathered moms across the country for candid conversations. 우리는 엄마들을 모았죠. 전국에 걸쳐서 엄마들을 모았습니다. 무엇을 위해서? candid한 대화를 위해서. candid라는 것은 저희 과거 강의에서 다룬 바 있는데 우리말로 하자면 솔직 토크 개념이죠. 물론 frank도 있고 honest도 있는데 candid C죠. conversation C죠. 그래서 candid conversation 이렇게 잘 어울리는데요. candid한 대화, 아주 솔직한 대화를 위해서 엄마들을 모았다. 그리고 conversation이라는 것은 그냥 수다 떨면서 얘기하는 거 아니죠. 조금 내용이 있는 그러한 대화를 얘기하죠. 그 다음입니다. We watched in disbelief as it spread across the U S. 그것이 미국 전역에 걸쳐서 쫙 퍼지면서 우리는 지켜보았다 이거죠. In disbelief, 믿지 못하는 상태로. 이게 뭐죠? 아마 여기서 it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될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지금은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죠. 여기서 내용에 국한시키자면 미국 전역으로 퍼지는데 당연히 속도가 빠르겠죠. 물론 quickly가 없지만요. 빠르게 전파되는 모습 보면서 어안이 벙벙한 상태, 믿지 못하겠다는 듯이 쳐다보았다. 이렇게 되죠. 미국 전역에 걸쳐서 전국적으로, 그냥 쉽게 말하자면 그럴 때 across the nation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We just heard more than a hundred gunshots coming from across the street. 여기서는 come from이죠. 어디로부터 온다. 길거리를 가로질러서로부터 온다. 직역이 좀 어색한데요. 좌우간 길 건너편에서 이쪽으로 총이 백 발 이상 발사되었다. 그리고 그 소리를 들었다. 이러한 내용인데요. 그냥 across the street 하면 거리를 가로질러. 그런데 from이니까 출발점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from이 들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What role do dreams play? 그렇게 물어봤더니 it differs across gender, age, and time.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꿈이 어떤 역할을 하죠? 꿈들이 어떤 역할을 하죠? 이렇게 했는데요. 정확히는 꿈이죠. 그랬더니 달라요. Differ, 다른데 across 가로질러, gender, 성별, 연령, 시간을 가로질러 다르다. 시간이 뭐죠? 시대에 따라 다르다는 얘기죠. 연령에 따라, 성별에 따라 다르다. 이렇게 뭐뭐에 따라 할 때 across라고 표현하는데요. Across gender, across age, across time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고 아, 이렇게 쓴다. 뭐뭐에 따라 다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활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 다음에 across가 come과 같이 쓰여서 발견하다 우연히 그런 느낌이 있는데요. They came across evidence of mass violence.
그들은 집단적으로 일어난 폭력이죠. 그것의 증거를, 정확히는 물증이죠. 물증을 찾아냈다, 알아냈다, 발견했다, 여러 가지 내용이 있겠죠. Come across 하게 되면 우연히 마주쳤다, 이렇게 내용이 전달될 수도 있고요. 우연히 만나다 해서 저희 과거 강의에서 이미 다룬 바 있습니다. 그 부분도 링크를 통해 꼭 확인 부탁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come across가 통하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문장인데요. Honesty really comes across. 정직함이 정말로 통한다. 이게 어떻게 의미가 전달되죠? 사람이 서 있습니다. 저가 있고요. 여러분이 저를 보는 반대 방향에 있다 생각해보면 제가 굉장히 정직합니다. 그 정직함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이 상대방에게 넘어가서 통했다. 이렇게 의미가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정직함은 정말로 통한다. 우리말에 통한다라고 할 때도 자세히 보면 뭐가 통하지? 이렇게 되는데요. 정직함이 통한다, 먹혀 들어간다, 효과가 있다. 이렇게 의미가 전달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across로 이루어진 두 번째 표현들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뭔가 비슷한 것 같죠? 그런데 조금씩 다릅니다. 자세히 반복을 통해서 여러분의 것으로 확실히 만들어 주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across를 잠시 쉬고요. 비싸다라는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Pricey, expensive, costly. 어떻게 다를까요? 다음 시간에 자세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